코로나십구 삼 차 유행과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의 영향으로 우리 경제가 내수를 중심으로 그야말로 침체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지금의 확산세를 조기에 잡지 못하면 우리 경제가 받는 충격은 이전 두 차례 유행 때보다 클 것이란 진단도 나왔습니다. 보도에 김종민 기자입니다.
최근 발표된 주요 소비 지표엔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여파가 고스란히 반영됐습니다. 백화점 매출액은 지난달 기준 삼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할인점 매출액은 사 점 삼 퍼센트 줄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됐던 시월 반짝 상승했다가 다시 마이너스로 돌아선 겁니다. 국내 카드 승인액이 삼 점 팔 퍼센트 늘고 온라인 매출액도 이십일 점 팔 퍼센트 늘었지만 시월보다는 증가폭이 감소한 상황. 다만 십일월 수출은 일 년 전보다 조업일이 영 점 오 일 줄었는데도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하며 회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국 정부가 현재의 경제 상황에 대한 공식 판단을 담은 최근 경제 동향 십이월호에서 실물 경제의 불확실성 확대를 다시 언급했습니다.
최근 우리 경제는 수출이 견조한 회복세를 이어가고 있으나 십일월 중순 이후 국내 코로나십구 재확산 및 거리두기 영향 강화, 거리두기 강화 영향으로 내수를 중심으로 실물 경제의 불확실성이 확대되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실물 경제의 불확실성 확대를 언급한 건 코로나십구 이 차 확산 때인 구월 이후 삼 개월 만입니다. 우리 경제가 코로나십구 확산과 완화에 따라 흔들리고 있다는 건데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은 지금의 확산세를 조기에 잡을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지금의 확산세가 조기에 진정되지 않는다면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광범위한 지역에 또 강도 높게 시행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소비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 그 앞에 있던 두 차례의 확산기에 비해 뭐 당연히 클 것으로 그렇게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정부는 코로나십구 극복에 초점을 맞춘 내년도 경제정책 과제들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상반기에 준비된 정책을 신속하게 추진하여 적극적으로 경기를 보완하겠습니다. 특히 연초부터 경기 회복의 불씨가 이어질 수 있도록 일, 사분기 집행에 보다 신경 쓰겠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재확산의 충격을 고스란히 받은 피해 계층을 위한 삼 차 지원금이 이르면 다음 달 지급될 전망입니다. 티비에스 김종민입니다.